친구들 안녕! 송송송 송이에요. 친구들, 혹시 벌이나 나비 같은 곤충들을 잡아본 적이 있나요? 어, 근데 송이는 이렇게 슉, 슉 잡아보려고 해도 잘 잡히지 않던데. 아, 왜 그런 거지? 음, 곤충들이 너무 빨라서 그런가? 어, 사실 그 비밀은 곤충의 눈에 있대요. 자, 그럼 우리 빠른 곤충들의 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러 가볼게요. 송이와 함께하는 만들기 시간! 곤충의 눈은 독특해서 어, 뒤쪽에 있는 것까지 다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그 비밀은 바로 곤충의 눈은 겹눈이기 때문이래요. 곤충의 눈은 마치 벌집처럼 생긴 육각형 모양의 낱눈이 수백 개에서 많게는 삼만여 개 정도 모여서 만들어졌어요. 곤충을 잡으러 살며시 다가가도 곤충들은 움직이고 있는 물체가 각기 낱눈에 차례대로 자극을 주게 되므로 다가오는 것도 쉽게 알 수 있어서 금방 날아가 버린대요. 자, 곤충의 앞이 어떻게 보이는지 곤충의 눈 나와주세요. 짜잔! 와우, 친구들! 오, 어떻게 보여요? 우와! 진짜 벌집 같지 않나요? 오, 자, 그렇다면 이 곤충의 눈을 이용해서 오늘의 교구 만들러 가볼게요. 송이와 함께하는 만들기 시간! 곤충의 눈으로 보는 세상을 한번 잘 보았나요? 자, 짜잔! 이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여기 무당벌레 모양본, 그리고 곤충 눈 렌즈, 그리고 양면 테이프와 팁끈이 있어요. 자, 먼저 이 모양본에 이 곤충 눈 렌즈를 붙여줄 건데요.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탁 붙여볼게요. 자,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고 떼내서 슉 이 렌즈를 이렇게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꾹꾹 붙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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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라. 자, 붙었어요. 그리고 이 팁끈을 옆에 여기 작은 구멍 보이죠? 구멍을 뿅 뚫어서 넣어주고 반대쪽도 넣어주면 완성! 자, 이제 이렇게 송이처럼 목에 걸고 곤충 눈으로 한번 관찰해 볼게요. 딴따단. 우와! <gasps> 세상에! 몇 개야 이게? 오, 이렇게 많은 눈이 있다고? 우와. 와, 무당벌레의 눈으로 보는 세상은 정말 이런 세상일까? 어우, 조금 어지러운데요? 음. 어때요, 친구들? 이제 곤충의 눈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나요? 그럼 이제 곤충놀이 하러 갈 거예요. 친구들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